지난 시간에 흑의 날일자 걸침에 백이 입구자로 붙이고 한 칸으로 지킨 형태에서 모양이 정리가 됐을 때 이후에 흑이 백 모양을 공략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두거나 이렇게 이렇게 두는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흑이 삼삼에 뛰어들어서 아예 안방을 차지하자고 나왔을 때 이후의 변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삼삼에 뛰어들었을 때 백이 막는 거는 흑이 젖혀서 백이 실리 손해가 커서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는 절대 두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둬서 넘는 걸 방지하는 건 흑이 손을 뺐을 때 이후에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활용 수단이 남아서 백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의 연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백이 그냥 쭉 뻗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뻗어 놓으면 이쪽 흑 모양의 허점이 생겨나기 때문에 이렇게 뻗어두고 흑이 산다 하더라도 흑이 사는 과정에서 백을 좀 두텁게 만들어 줘야 하기 때문에 흑한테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흑이 생각할 수 있는 수로 이렇게 한 칸 띄거나 날일자 두는 수를 떠올릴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 칸을 띄면 튼튼하게 지켜둡니다. 이때 흑이 다시 그냥 나오거나 입구자 하는 수가 있고, 이렇게 두는 거는 막혀서 흑이 조그맣게 살고 백의 세력이 튼튼해서 이건 좋지 않습니다. 흑이 이렇게 나오면 이건 조금 간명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찌르고 젖힌 다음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거나 이런 식으로 사는 거는 선수하고 나서 백이 선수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모양을 지켜서 백 세력이 두터워서 흑이 좋지 않고 흑도 여기서는 이렇게 젖히는 게 최선입니다. 백이 귀를 끊어가고 이렇게 귀를 취해서 간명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식으로 하면 백이 이을 수도 있고 손을 빼서 다른 곳을 갈 수도 있는데 백이 충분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나은데요. 이렇게 두면 백이 이걸 하나 찝고, 이때 여기서 백이 이렇게 막아가는 건 이후에 축이 유리하면 끊는 수도 있고 또 들여다보거나 껴붙이는 활용 수단들이 남아서 좋지 않고, 이럴 때는 한 칸으로 늦추는 게 행마법입니다. 튼튼하게. 그러고 나서 흑이 살게 되면 백이 이제 삼삼을 뛰어들거나 이런 데를 뛰어들어서 전개를 하게 되면 역시 백이 좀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여기서 흑이 손을 뺀다 하더라도 다른 데를 두더라도 백이 흑을 당장 잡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손을 뺄 수도 있는데요. 어차피 흑은 이 모양이 부담이 돼서 결국은 하나 더 지켜야 합니다. 백도 이제 손을 빼고 다른 식으로 전개를 했을 때 어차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지켜두는 게 무난하고요. 여기 손을 빼더라도 백이 당장 흑을 잡으러 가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게 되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근거를 뺏어야 하는데요. 백이 그냥 나오는 건 막혀서 곤란하지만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물러난다면 이어서 흑이 살 수가 있고요. 이걸 백이 이렇게 끼워서 근거를 방해하는 거는 이쪽이 이제 어지간히 튼튼한 모양이 아니면 흑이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됩니다. 백이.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잡으러 가기는 좀 곤란하고요. 여기에는 일단 그 패 맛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이렇게 찌르고 치중해서 패를 만들자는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두고 젖힐 때 그냥 막는 건 이어서 흑이 죽고 흑도 먹여치는 게 좋은 수인데요. 이때 백이 그냥 뻗어서 흑이 단수 쳐서 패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따내고 막을 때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이쪽에 백돌이 와서 이쪽 뒷맛이 더 강해지니까요. 이렇게 패를 하는 게 더 낫습니다. 어차피 패 형태라서. 그래서 물론 여기서는 흑이 패를 하지 않고 이렇게 된다면 패를 하지 않고 이렇게 둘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물러날 수는 있는데요. 어차피 여기가 이제 선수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살자고는 할 수 있는데 또 백 모양이 이렇게 해서 이걸 선수에서 살 수는 있지만 백 모양이 두터워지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 선수로 와 있어서 흑한테 별로 좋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이런 패 맛도 남아있고 또 뭐 패를 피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백 모양을 두텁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그냥 살아두는 게 간명하고요. 만약에 흑이 손을 뺀다면 백도 그냥 손을 빼서 전개를 하다가 이 부분은 이쪽이 만약에 두터워지면 아까처럼 찔러서 근거를 위협해서 잡으러 가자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팻감이 많다면 패를 결행할 수도 있고 패를 피하더라도 백 모양이 상당히 두터워지게 되기 때문에 흑의 부담으로 이쪽은 남고 흑이 결국은 이제 지켜야 할 가능성이 큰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켜두는 게 무난하고요. 이때 이제 백이 여기나 여기를 두게 됩니다. 이 자리를 블루 스팟으로 추천하는데요. 이렇게 들어왔을 때 흑이 이렇게 막아오는데 이때 끼우는 걸 이제 최선의 수로 제시를 합니다. 그런데 이건 흑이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 이어서 괜찮은데 또 이렇게 끊어서 반발해 왔을 때 약간 변화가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발을 해 왔을 때. 그래서 이런 복잡한 변화가 싫다면 그렇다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건 좀 싱겁습니다. 이거는 흑이 약간 깔끔하게 막아서 흑이 좀 좋은 결과가 되니까요. 일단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고 좀 복잡한 변화가 싫다면 그냥 이렇게 빠지시면 됩니다. 또 있는 게 최선이고요. 이런 식으로 보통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돼서 백이 좀 좋은 결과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흑이 이걸 잇지 않고 이렇게 막아온다면 이거는 뚫어서 끊어 가시면 됩니다. 이걸 잇는다면 넘어가면 되고요. 흑 모양의 단점이 많이 남아서 좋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뻗는다면 역시 따내면 됩니다. 이렇게 이쪽 나중에 젖혀 있는 것도 확실하게 선수고 하니까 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어가도 그렇고 또 이렇게 단수를 치더라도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을 때 막아 가시면 됩니다. 이게 흑이 이렇게 뒀을 때 백이 곤란할 것 같지만 여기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됩니다. 이렇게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흑이 하나 지켜야 될 때 이렇게 찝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을 때는 흑도 일단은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이렇게 있는 게 최선이고요. 만약에 이쪽을 막는다면 나와서 끊어서 싸워 가시면 됩니다. 흑이 이렇게 두는 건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흑도 이 형태에서 한 칸으로 두는 것보다는 이걸 좀 더 낮게 보고 있습니다. 날일자로 두는 걸. 이때 백의 대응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 수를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두는 수를 맛보기로 하고 있습니다. 흑이 뻗는다면 막아가고, 그래서 이건 하나 활용을 하고요. 이 다음에 그냥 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키면 되고, 또 흑이 하나 선수를 할 수도 있는데요. 역시 이러고 나서 산다면 이런 데나 이런 데를 지키고, 만약에 이쪽을 이렇게 살리자고 하면 AI는 이런 식의 대응을 최선으로 제시하는데, 이건 나중에 흑이 살게 됐을 때 백도 모양이 좀 확실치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잡아둬서 백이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붙였을 때 흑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요. 백이 막아갔을 때 아직 이 넘자는 맛이 남아있긴 합니다. 이때 흑이 여기를 붙여서 모양을 갖추고 백도 혹으로 지켜놔야 합니다. 여기서 흑이 곧장 이걸 넘어가는 건 백이 젖혔을 때 좀 곤란합니다. 끊더라도 맞고 한 칸 띄면 이쪽 흑의 수가 적어서 당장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흑이 이런 식으로 좀 이쪽을 보강한다든가 하게 되면 이때는 이어둬야 합니다. 이렇게 보강을 하든가 이렇게 보강을 하든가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하게 되면 그때 이렇게 이으면 됩니다. 그래서 역시 백이 좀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흑이 삼삼에 이렇게 뛰어들었을 때는 이 흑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차분하게 내려 빠져서 이 흑 모양의 허점을 좀 노리시고 그 다음에 흑을 살려 살자고 하면 살려주면서 백 모양을 두텁게 만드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나 이렇게 어느 쪽으로 살자고 하더라도 살 수는 있지만 백 모양을 두텁게 만들어주고 백이 이런 데 뛰어들었을 때 이쪽에서 손실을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흑한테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백 모양을 공략할 때는 그냥 이 정도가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상대가 이런 식으로 뛰어들었을 때 이렇게 빠져서 대응하는 방법 잘 익혀 두셔서 실전에서 혹시 상대가 뛰어들면 손해 보지 않고 좋은 결과로 이끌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